방금 소개받은 전통 혼례 집례를 맡은 최기탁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서부모례 초자례 초녀례. 서부모례는 신랑과 신부가 각각 부모의 교훈을 받고 서약하는 의식입니다.
이 자리는 초례청이 마련된 신부의 집입니다. 신랑과 신부는 각각 본가에서 이미 사당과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고 덕담을 듣고 신랑은 신부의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신부는 병풍 뒤에 서 있으며 어머니는 병풍 앞 오른편 동쪽에서 서향에 있습니다. 신부의 혼주이신 아버지는 계단 안에 동편에서 서향에 서 있습니다.
거래선언.
거래선언이 있겠습니다.
예, 거래선언. 이제부터 석관고을 강진사의 장남 성수군과 우리 마을 이진사의 셋째 진아양의 혼인 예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전안예.
전안례는 신랑이 신부의 집에 원한같이 살겠음을 다짐하는 뜻으로 기러기를 드리는 의식입니다. 신랑의 행차는 신부의 집 앞 대문으로 와 주십시오. 정사초롱 불 밝히면서 오는데 좀 더딘 것 같습니다. 원래 혼인은 해질 무렵에 해 나가기 때문에 정사초롱의 앞을 섭니다.
전안례를 행합니다.
부집사 전안상 시여 실전
신부의 집사는 전안상을 방 앞에 놓으세요.
부제부 실전 해동하 서향이
신부의 아버지는 방 앞 계단의 동쪽 아래에서 서향에 서세요. 청사 초롱은 길을 열어주세요. 신랑의 행렬은 안으로 들어와 주십시오.
장가를 가봤어요.
우집사는 신랑의 가리개를 받으시고 안부는 기러기를 신랑에게 전하세요.
서지우부가 대서 동양이
신랑은 신부의 집에 이르러 계단의 서쪽에서 동향에 서세요.
주의 읍 서 굴신예
주인은 엄례를 하고 신랑은 몸을 굽혀 예를 올리시오.
주인 선서 전한상기도 서향이
이따가, 응?
주인이 먼저 올라 전안상의 동쪽에서 서향에 서세요.
신인균, 신인균, 알지? 몰라? 야, 부단장을 모르냐. 웰컴.
서종서 지 전한상납 향이
나오면 찍으라고. 알았지? 일단, 동영상이야.
신랑의 우집사와 좌집사도 함께 오르시고 신랑은 따라 올라 전안상의 남쪽에 북향에 서세요.
서괴자 동안 전후사 수 서향.
신랑은 꿇어앉아 기러기를 전안상 위에 머리가 서쪽을 향하게 밖으로 올리시오.
서금 재배.
신랑은 일어나 두 번 절하세요.
부추시 이전안상 입시.
주부는 밖으로 나아가 전안상을 들고 방으로 들어가세요.
부추시 남향이 집사중지.
신부는 집사의 부축을 받아 방에서 나와서 방향에 서세요.
서읍구 부부신남매.
신랑은 신부에게 욱하고 신부는 허리를 굽혀 답례하세요.
서원가 우종지.
신랑이 먼저 내려오고 신부는 따르세요. 네 사람 다 올라오세요. 지금 안내를 한 정상으로는 해질 무렵에 삼진을 했기 때문에 술을 밝히러 마시고, 삼진 아비는 신랑이 첫날 밤을 지내고 나서 부모님께 예를 갖추기 때문에 폐백이 들어 있습니다. 동수 배례 감사합니다. 네.
해교배례.
교배례는 신랑과 신부가 처음으로 만나 맞절로 인사하는 의식입니다. 교배례를 행합니다.
서조계하 북향이 북서계하 북향이.
신랑은 동쪽 계단 아래에 북향하여 서고 신부는 서쪽 계단 아래서 북향하여 서십시오.
양가 자칭 또는 우집사 근배상전 상향입 불신 상례 서 자칭 점 홍초 부 자칭 점 청초 우불신 상례 좌우고처.
신랑 신부의 우집사는 금배상 앞에 나아가 마주서서 허리를 굽혀 예를 표하세요. 마주보고 예를 하시고 <laughs> 네, 깊숙이 바로 신랑의 우집사는 홍초에 불을 켜고 신부의 우집사는 청초에 불을 켠 다음 다시 예를 갖추고 원자리에 돌아가세요. 자, 마주보고 예를 갖추고
부집사 호 서서거 동방 서집사 호 부서거 서방 서부집사 교행 좌우입.
신부의 좌우 집사는 동쪽에 신랑의 자리를 펴고 신랑의 좌우 집사는 서쪽에 신부의 자리를 펴고 신부의 좌우에 가십시오. 신랑과 신부의 좌우에 서십시오.
서부수 집사 지조 관수 옥세.
신랑과 신부는 좌우 집사의 도움을 받아 손을 씻고 수건으로 닦으세요.
서 서향 읍부 부 동향 불신 답례.
신랑은 서향에 업하고 신부는 동향에 허리 굽혀 답례하세요.
서 취동서 부 취서서 상향입.
신랑은 동쪽 자리로 올라가고 신부는 서쪽 자리로 올라가서 마주보고 서세요.
서부집사 교행 복위.
신랑 신부의 좌우 집사는 원자리로 돌아가세요.
부 선재배.
신부는 먼저 두 번 절하세요.
서답일배.
신랑은 한 번 절하세요.
부 우재배.
신부는 다시 두 번 절하세요.
서우답일배.
신랑은 다시 한번 절하세요.
행 서천지례.
서천지례는 신랑과 신부가 천지신명에게 서향하는 의식입니다. 서천지례를 행합니다.
읍부 부 군생담례 구취자 서동부서.
신랑은 신부에게 읍하고 동쪽 자리에 올라 서향에 앉고 신부는 허리를 굽혀 답례하고 서쪽 자리에 동향에 앉으세요. 각 우집사는 동로상을 반듯하게 차려주십시오. 앉으세요.
서부 좌집사 수잔반 우서부 우집사 진주.
각자 집사는 잔반을 신랑 신부에게 주고 각 우집사는 술을 따르세요.
서부 공잔반 서천 하잔반 제주 서지.
신랑과 신부는 잔반을 눈높이로 받들어 올려 하늘에 서약하고 잔반을 내려 바닥에 제주해 땅에 서약하세요.
서부 좌집사 수잔반 치우고처 서부 거효 치우 공기.
각 집사자는 잔반을 받아 원자리에 놓고 신랑 신부는 안주를 집어 빈 접시에 담으세요.
헨 서배우레.
배우례는 신랑과 신부가 배우자에게 서약하고 서약을 받아들이는 의식입니다. 배우례를 행합니다. 신랑 신부의 우집사는 앞으로 나와 금배상을 보고 나란히 서 주십시오.
서집사 홍사 수좌수 우집사 청사 수우수.
신랑의 우집사는 홍시를 왼손에 걸치고 신부의 우집사는 청시를 오른손에 걸치세요. 우집사는 원자리로 돌아가세요.
서부 좌집사 수잔반 우서부 우집사 진주.
각 좌집사는 잔반을 신랑 신부에게 주고 우집사는 술을 따르세요.
서부 봉잔반 서배우 졸음 수잔반 우집사.
신랑과 신부는 잔반을 가슴 높이로 받들어 올려 배우자에게 서약하고 술을 반쯤 마신 다음 우집사에게 잔반을 주세요.
서부집사 수잔반 교행 취배우서 수잔반 우배우집사.
각 우집사는 잔반을 받아 각 오른쪽으로 가서 잔반을 상대편 좌집사에게 주세요.
서부 좌집사 수잔반 수잔반 우서부.
각자 집사는 잔반을 받아 신랑 신부에게 주세요.
서부집사 서부 수잔반 홍잔반 낙서 음피 수잔반 우집사.
신랑과 신부는 잔반을 받아 가슴 높이로 받들어 올려 배우자의 서약을 받아들이고 남은 술을 마신 다음 잔반을 좌집사에게 주세요.
서부집사 수잔반 수잔반 우배우집사 가우집사 수잔반 요행고처 취잔반 우탁.
각 좌집사는 잔반을 받아 상대편의 우집사에게 주고 우집사는 원자리로 돌아가 잔반을 제자리에 놓으세요.
행 근배래.
금배례는 하나의 박이 두 개의 바가지로 나뉘었다가 원자리로 돌아와 하나가 되었음을 선언하는 의식입니다. 금배례를 행합니다. 각 우집사는 금배상 앞에 나와 상을 향해 서 주십시오.
서부 좌집사 간상지자 하치탁사 가구집사 취근배 돈치우 서부지전 한상.
각 좌집사는 잔대 위에서 잔을 내려 상 위에 놓으세요. 각 우집사는 금배상의 표주박을 나누어 갖다가 잔대 위에 올려 놓으세요.
서부집사 수잔반 우서부 우집사 진주 우근배.
각 좌집사는 잔대를 들어 신랑 신부에게 주시고 각 우집사는 표주박에 술을 따르세요.
서부 거근배 은피 수잔반 우집사.
신랑과 신부는 표주박 잔을 들어 술을 마시고 잔반을 좌집사에게 주세요.
서부집사 수잔반 치우고처 치근배 합치우 근배 탁상 수사 치우고처 치잔 치우반상.
각 좌집사는 잔반을 받아 원자리에 놓으시고 각 우집사는 표주박을 갖다가 건배상 위에 합쳐 놓으세요. 손목의 실을 원자리에 걸치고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각 좌집사는 술잔을 잔대 위에 올려놓으세요. 그리고 상을 반듯하게 정리하세요. 우집사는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서부 이상향.
신랑 신부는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서읍구 부굴식 답례.
신랑은 신부에게 업하고 신부는 신랑에게 몸을 굽혀 답례하세요. 신랑 신부는 건배상 앞에 나와 주례를 향해 서 주십시오. 다음은 주례 선생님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신랑 신부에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신랑과 신부는 하나의 박이 두 개의 바가지로 나뉘어 있다가 하나가 되는 혼인 예식을 올려 부부가 되었습니다. 이제 두 부부는 서로를 내 몸과 같이 아끼고 사랑하면서 위로는 부모님을 편안히 모시고 형제들과 우애 있게 지내며 아래로는 많은 자식을 생산하여 잘 보살피는 부모가 되어야 합니다. 오랫동안 부부와 귀를 누리시고 건강하게 사시기를 기원합니다.
신랑 신부는 주례께 인사를 드립니다. 공수, 배례, 바로. 쌤, 제가 설명할까요? 네. 예식은 마치고 다음에는 합궁례를 하는 첫날 밤을 지낼 수 있는 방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한 금침이라는 걸 그때 친정어머니가 지어주신 그 금침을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함진 아비가 들고 온 것은 첫날 밤을 지내고 난 뒤에 이댁 사위가 처가 부모님 장인 장모께 드리는 폐백을 드립니다. 그리고 난 뒤에 며칠 있다가 시댁으로 돌아가는 우기례가 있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는 돌아서서 참예자에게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공수 배례. 이상으로 강성수 군과 이진아의 혼인 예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념사진 찍겠습니다. 자, 기념.